설명하고자 합니다. 신의성실의 원칙을 다른 말로 조리라고 해도 됩니다. 상당히 추상적인 개념이에요. 이런 걸 경험칙이라고도 하고 사회통념이라고도 합니다만은 어찌됐든 간에 신의성실의 원칙, 조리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거는 우리가 건전한 상식으로 볼 때 뭐 마땅히 그래야 하리라고 생각되는 건 뭐 도리라고 얘기해도 되겠습니다. 그런데 신의성실의 원칙이 법률행위 해석 기준이 될 수 있다는 판례에 예문 해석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건 주로 계약서가 부동문자로 되어 있을 때, 여기서 부동문자는 인쇄된 문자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다. 여러분 우선 우리가 편안하게 얘기한다면은 우리가 어음이나 수표 쓸 때, 특히 어음을 쓸 때 말이죠. 그거 실수하는지 모르니까 일일이 쓰는 경우보다도 문방구 가가지고 어음용지를 갖다 씁니다. 그 중에서 그 인쇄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뭐 금액 뭐 2억 원 이런 거 쓰고 날짜 뭐 지급일 이런 거 쓰고 발행지 발행일자 뭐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? 이랬을 때 인쇄된 부분을 우리가 부동문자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. 자, 그런데 이와 같은 것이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은행의 대출약정. 은행의 대출약정. 여러분 솔직히 말할 때 은행 대출약정 할 때 은행에서 돈 빌리러 가가지고 일일이 볼펜으로 쓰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은행마다 미리 만들어 놓은 대출약정서가 있어요. 거기다가 금액 쓰고 날짜 쓰고 이자 쓰고 이제 도장 찍고 이렇게 해서 대출약정이 이루어지는 겁니다. 이랬을 때 이와 같은 대출약정이 당사자 일방에게는 유리한데 타방에 아주 불리할 때가 있습니다. 다시 말하면은 은행 대출약정서를 은행이 준비했다면은 은행의 대주, 빌려주는 사람, 대주에게는 유리하지만 차주에게 불리할 때가 대단히 많습니다.